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팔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백구십오 회차 낭독입니다. 오늘 사십오 장, 사십육 장 낭독하겠습니다. 사십오 장 가난은 마음의 병이다. 만약 몸에 병이 생긴다면 당신은 어딘가 나쁜 곳이 있다고 여기고 곧 치료를 받겠지요. 마찬가지로 당신이 생활하는데 돈이 부족하거나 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는, 않다면 당신에게는 어딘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내적인 생명 원리는 원래 풍요로운 생활을 지향합니다. 따라서 가난은 생명의 본래 욕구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당신은 쓰러져 가고 있는 집에 살고 남루한 옷을 입고 주린 배를 움켜쥐고 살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행복해야 하고 성공해야 합니다. 그러나 과거 많은 종교나 철학은 가난을 미덕처럼 말해왔습니다. 그것은 특수한 경우에서의 얘기입니다. 독재주의나 전체주의, 국가 등 개인의 가치를 낮게 보는 체제 아래서는 개인의 부를 부정합니다. 그런 사회에서 풍족해지는 것은 폭정이나 독재를 주재하는 입장이 아니면 가난을 체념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는 개개인이 자유스럽게 자신의 생활 방식에 따라 부를 얻고 누리는 사회입니다. 우리는 독재자나 폭군이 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풍요롭고 행복한 인생, 성공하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빗나간 사람들이 뒤틀어 놓은 생명의 원리에 현재의 당신이 좌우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생명의 원리는 원래 풍요로움을 지향한다는 사실을 잠시라도 잊지 마십시오. 결핍된 삶은 결코 원래부터 우리가 겪어야 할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누구나 부자가 될 권리가 있습니다. 오 분 명상. 가난은 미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많은 사-, 마음의 병처럼 일종의 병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십육 장. 돈을 욕하는 사람. 돈에 대해, 대해, 대한 삐뚤어진 생각이나 미신은 하나도 남김없이 당신의 마음속에서 없애버려야 합니다. 돈은 나쁜 것이며 더러운 것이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많은 사람이 현재의 수입밖에 얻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혹은 입 밖으로 돈을 욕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돈은 더러운 것이라고 말하거나 돈은 악의 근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은 당신을 결핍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며 미와 부와 풍요와 세련됨을 가져옵니다. 혈액이 당신의 몸을 자유로이 순환하고 있을 때 당신은 건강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돈이 당신의 생활에 자유로이 순환하고 있을 때 당신은 경제적으로 건강한 것입니다. 국가도 국민 개개인에게 돈이 충분히 순환하고 있을 때 그 국가는 건강한 것이지만 잘 순환이 되지 않을 때는 위험한 상태에 놓입니다. 그러므로 나쁜 것은 오히려 돈이 순환하지 않는 것이지 돈이 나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돈은 몇 세기 동안 교환수단으로 여러 가지 형태를 지녀왔습니다. 예전에는 아름다운 조개나 옥 또는 장식물 따위가 가치의 척도로 쓰인 적도 있었습니다. 또한 사람의 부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축의 숫자로 정해지는 시대도 있었고 곡식의 숫자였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금이나 은이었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화폐나 기타의 유가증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물건값을 지불할 때 소나 돼지를 끌고 가거나 쌀가마니를 등에 메고 걷는 것보다 수표를 발행하거나 신용카드 등을 사용하는 것이 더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쌀, 소, 돼지, 금이나 은이 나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생명의 원리에 따라서 우리 인간처럼 이 세상의 형태를 갖추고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 분 명상. 절대로 돈을 나쁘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욕하는 것은 돈이 당신에게서 도망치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낭독하였습니다. 네, 제가 낭독한 부분을 모닝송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잠자기 전에 듣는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어떤 것도 다 좋습니다. 잠잘 때 우리가 잠재의식 속에도 예, 긍정의 씨앗을 심을 수 있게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행복한 금요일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good day.